안녕하세요 여러분, 축구팬 여러분들이라면 오늘의 이 뉴스에 정말 귀를 기울여야 할 거예요. 바로 토트넘 홋스퍼의 손흥민 선수가 아스널과의 뜨거운 북런던 더비에서 페널티킥으로 멋진 득점을 성공시켰다는 소식입니다. 그것도 일 삼으로 끌려가던 후반 사십이 분에 말이죠. 이 득점으로 손흥민 선수는 약 일 개월 만에 다시 골맛을 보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이 경기의 전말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십팔 일 영국 런던에 위치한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열린 이 경기는 이천이십삼 이십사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이피엘 삼십오 라운드의 일환으로 진행되었습니다. 토트넘과 아스널은 오랜 라이벌이기 때문에 이 경기는 언제나 팬들에게 큰 기대를 모으는데요. 이번 경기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경기의 전반은 아스널의 강력한 공세로 시작되었습니다. 아스널은 전반에만 무려 세 골을 성공시키며 토트넘을 압도했습니다. 토트넘의 수비진은 아스널의 빠른 공격 조직력을 제대로 막아내지 못하며 무너지는 모습을 보였죠. 하지만 후반전에 들어서면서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토트넘은 후반 들어 조금씩 게임의 흐름을 되찾기 시작했고 후반 사십이 분이 되었을 때 벤 데이비스가 페널티 에어리어 내에서 파울을 당하는 결정적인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이때 페널티킥을 얻어내며 손흥민 선수가 키커로 나섰고 그는 강력한 오른발 슈팅으로 아스널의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이 골은 손흥민 선수에게 리그 십육 호 골이자 약 일 개월 만에 득점이었기에 그 의미가 매우 크죠. 이 득점으로 인해 경기는 두 대 삼으로 좁혀졌고 토트넘은 더욱 공격적으로 변하며 경기 마지막까지 아스널을 궁지로 몰아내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득점은 팀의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었고 팬들 사이에서도 큰 환호를 받았습니다. 그의 결정적인 득점 능력은 팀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반전을 꿈꿀 수 있게 만드는 주요 요소 중 하나입니다. 이 경기를 통해 손흥민 선수는 다시 한번 자신의 가치를 증명했습니다. 그의 끊임없는 노력과 탁월한 득점 능력은 토트넘뿐만 아니라 전 세계 축구 팬들에게도 큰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남은 경기에서 손흥민 선수가 어떻게 팀을 이끌고 나갈지, 그리고 그의 발끝에서 얼마나 많은 환상적인 득점이 터져 나올지 많은 이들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남은 시간도 열심히 골 넣어줘 손흥민 화스팅!